Unicorn잡화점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문건은 귀여운 소품들을 다양하게 주문해 주셨어요. 손소독 빠르게 하고 시작해볼게요. 먼저 산리오 친구들이 디자인되어 있는 룰렛 장난감이에요. 옆에 레버를 내려주면 룰렛이 돌아가는 장난감입니다. 귀엽죠? 바코드 먼저 꼭 찍어줍니다. 다음은 시나모롤 쉐이커 앞머리 클립이에요. 아크릴 안에 오팔 파츠가 들어있어 영롱해요. 다음은 꾸준히 인기 있는 메론소다 도시락통. 흰색, 연두색 두 종류 있는데 연두색으로 두 개 주문해주셨어요. 연두색이랑 흰색 서로 인기가 박빙이에요. 이건 이번 신상 가챠인데요. 미니 스탠 도시락통 모양 틴케이스랍니다. 엄청 귀여워요. 마지막으로 과자 모양 가챠 두 개. 김맛 감자칩 모양 키링. 봉지랑 과자 모양이 같이 있어서 더욱 귀여운 것 같아요. 김비스에서 나온 시니콘 초코과자 모양 키링이에요. 일본에서 별 모양 초코과자는 먹어봤는데 김맛 포테토칩은 안 먹어봐서 궁금하네요. 박수짝! 도시락 통이랑 룰렛 뽁뽁이 포장 후다닥 하고 왔어요. 나머지 친구들도 안전하게 포장해줍니다. 여기부터는 서비스 타임. 귀염뽀짝한 시나모롤 이 단 서랍장. 시나모롤 스티커랑 마스킹 테이프가 들어있는 제품도 서비스. 제 입맛 취향으로 담아본 간식도 넣어주고요. 노트북이나 캐리어, 핸드폰 케이스에 붙여도 이쁘고 다고나 포장용으로 쓰기 좋은 실 스티커들도 담아줍니다.
아기자기 귀여운 파츠들도 쇼쇼쇼쇼쇼. 스티커는 왜 사도 사도 더 모으고 싶은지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시나모롤 위주로 담아줍니다. 오늘의 동 친구들도 예쁜 수봉에 차곡차곡 담아주면 햄버거 담은 포장하기 완성입니다. 설레는 마음으로 주문해주신 물건들이 안전하고 빠르게 고객님 품으로 도착하길 바라면서 오늘도 김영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